이렇게. 되나? 너 한번 일어나 봐봐.
조금 아, 관광을 해도 되겠지?
어, 어.
됐다, 됐다. 뜯을게요.
아, 이게 제일.
아, 이거 안 뜯겼어.
우와. 내 얘기 어떻게 생겼는지 기억이 봤어.
가방에다가. 아, 이게 잘 안 열린다는 게 무슨 말인지 알겠다.
이거 뜯을 때 되게 기분이 좋아.
어, 색깔 너무 귀엽다. 야, 너무 커. 야, 이거. 아, 떨려, 떨려.
이 티셔츠랑 완전 아니, 옷이랑.
아, 이거 샀는데.
아, 진짜?
아, 핸드폰 때.
아, 핸드폰 제품이 없었어?
어, 핸드폰 없었어.
아, 아이고, 아이고.
자,
이게,
이게 왜?
이게 딱 처음 연결할 때 그 짜릿한 순간이 있어.
그래?
아! 이거 얼마?
17만 원, 17만 얼마?
아,
이게 뭐가 있지? 진짜 얼마니까?
어, 우와, 저런 게 있었어?
23년 12월. 아, 귀여워. 무광이네.
완전 좋아 보인다.
완전 무광인데?
그니까.
예쁘다.
어, 오케이.
다리가 좀 길어가지고.
아, 오케이.
자. 자.
아, 깜짝이야.
이게 되는 거지?
어. 처음이지.
어, 귀여워.
안녕하세요. 아이고, 이럴 때 좋지.
원래 색깔, 원래 이런 배경이 이랬나? 안녕하세요. 나올 때까지 기다릴 거야.
오케이.
네, 아우.
너 어떻게 알아? 아, 어떻게 알아? 너 바보 같은 말했어.
야, 생각같은 내가.
어, 뭐야?
당연히 기본. 다른 기기 없이 시작.
응. 아,
아, 우리 집 거를 처음 했어 했네.
그러게.
98%나 있어. 배터리
이런 게 원래 막 60몇 퍼센트 막 이러잖아.
배터리 없을 수 있다 했는데. 뭐야, 본인 영혼 설정. 계속. 아, 참, 땀나는데? 아, 다른 질문은 나중에 할래. 아, 괜찮아.
어, 잠깐만.
지금 바꾸면 되지. 아, 그럼 사용할게요. 이거 더 걸리겠다.
왜? 너무
이거 뭐야? 아무것도 궁금하지 않아.
어. 아, 핸드폰이라고 할 수 있긴 한데.
이거는 잠깐 가려야겠어. 아, 사생활이라서 이거 뭐야? 동인 들어도 되지?
어, 신기해. 어, 나 저런 거 처음 봐. 나 저런 거 없었어. <laughs> 있었는데 기억 못한 건가? 아, 이거 처음 사면은 막 애플 아케이드랑 뮤직 이런 거 막 해주잖아.
뭐야 이거?
뭐 이게? 아, 난 계속 계속.
활성화. 아, 시리 지금 하자. 이거 뭐야?
난 안 했어.
안 할래. 나는 계속 난 라이트가 좋아. 어, 시리 방금 한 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뭐야?
우와, 이 배경화면 색깔 괜찮다.
어, 아니, 딴 데서 봤을 때 배경화면 아니랬는데?
아, 그래?
아, 기다려봐. 이거 그거 봐야지.
아, 1번.
아, 1번 여기 있네? 과연!
아, 중국이네. 24년 2월이래. 헉? 오늘 올해년이잖아.
방금 어, 완전 만들어진 지 얼마 안 됐네.
이번 달이잖아. 아싸. 자, 님들 소리 잘 들리는지 보고.
응? 띄어진 거 뭔지.
아, 켜지.
바로.
그거야. 유튜브 깔아야지. 기다려봐, 유튜브 깔자.
물 다운받는 과정을 다 보여준다고? <laughs> 그럼 다 산 거 아니야?
굿노트 그거 있는데.
굿노트. 뭐? 괜찮아. 이건 짜야 되는 거 아니야?
잠깐 가려줘. 이렇게. 됐다. 다시 찍어줘요.
알고리즘 공개해주지.
우리 투어스.
<laughs>
아, 잠깐만. 가는 거야, 나?
아니, 돌리면 돼, 그냥. 어, 뜨거운데?
안 돼.
따뜻해. 처음에 해서 그래. Good. 좋아요. 또 있어? 테스트.
아, 없지. 아, 이거 그거 있어.
아, 종이 넣는 거?
어, 어떻게 알았어?
나 뭐 해봤는데. 근데 들어가서 놀랬었어.
들어갔어?
오! 오, 괜찮은데?
어, 좋은데? 어.
<laughs> 아니, 나 이거 모서리로 넣어서 그런 거 아니야?
아니야. 모서리로 너도 들어가면 안 되지. 아, 여기는 들어가.
원래 들어가나 보다.
여기가 들어가라.
어.
어, 이거 보면 뭐, 어, 이거 뭐야?
뭐가?
아, 님들 색깔 어때?
<laughs> 뭐 아는 사람인 줄 알겠어, 님들이.
아는 사람이지.
아, 맞지, 맞지.
우리 반이란다. 작년이니까. 이게 뭐야?
이거, 연결해.
아, 이거 연결해야지. 자, 여기서
정답. 뭐지?
가만히 있으면 돼? 아, 글 진짜 못 쓴다. 누구야, 이거?
아, 나도. <laughs> 누굴 뭐라 할 처지가 아닌 것 같은데. 너무.
아싸. 삭제?
아, 이렇게 해주면 지워.
우와. 뭐야? 우와.
아니야, 이렇게 너무
이중탭. 어?
왜?
이중탭 못했어.
<laughs> 괜찮아.
투어스.
죽었어.
난 도훈이가 좋아.
근데 왜 투어스야?
24시간
함께 하겠다 뭐 이런 거야? 오. 집착 소리다 집착.
내가 무대도 소리 들어. 오케이, 좋았어. 아싸.
자, 다음.
아, 나중에 할게요.
굿노트, 굿노트.
맞아, 굿노트.
이거 영상 할 거야, 굿노트.
어, 하자.
아.
이거를 세 개 하나. 아, 벨트 때문에 자꾸 여기를, 아, 그렇구나.
아, 그거, 아.
나 왜 일어나 있어.
오케이, 끝.
오케이, 끝.
바이바이.
바이바이.